웬만하면 최근에 나갔던 거는 체급에선 다 1등 했던 것 같아요. 2년 전에 대구시 대표에서 우승하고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남희철 선수에게 어머니 생신 선물로 뭐 드릴까 고민하다가 PT를 한번 시켜봤는데 어머니가 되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약간 운동할 때 조금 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다니게 됐어요. 허리가 일단 아팠고 날개뼈 뒤쪽에서 어깨까지 살짝 전기 오는 느낌이 계속 왔었어요. 잔부상이 잘 나는 몸 상태였던 것 같아요. 후기 종목들은 골반이랑 흉추 가동성이 되게 좋아야 그 탄력이 좋아지고 드라마틱한 모션이 나오는데 그거 퍼포먼스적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유연하니까 잔부상이 좀 많이 줄어들어요.